미치겠다.
<laughs> 오라버니 이렇게 네, 네, 백장 스토리 주인공 되신 거를 축하드립니다.
반가워요. 어, 어, 감사합니다.
네. <laughs> 서울에서 이렇게 대구까지 내려오셨는데 너무 반갑네요.
아, 예, 오랜만이죠.
그러게요. 자, 좀 자주 좀 오세요.
어, 자주요? 어, 알겠습니다.
네.
자주 올게요.
어, 저한테 유튜브를 가장 먼저 권해주신 분이잖아요.
어, 구한 지는 오래됐는데, 오랫동안 안 했잖아요.
그러니까 수년 됐죠. 맞아요.
진작 빨리 많이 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러게. <laughs> 그래서 어쨌든 이제 유튜브를 좀 음, 해보기 위해 가지고 시작한 프로젝트가 예, 백장 스토리예요.
음, 음, 네.
하루에 한 명씩 백 일 동안 백 명을 그려보겠다. 그래서 이제 그림으로 소통하기. 예, 그렇게 테마를 잡았어요.
그런데 지금 아프다면서 진짜 인간성이에요.
예, 뭐. 아니, 아파도 허리가 아프지 지금 팔이 아픈 건 아니에요. <laughs>
<laughs>
그래서 지금, 어, 이게 정면을 그려볼까요?
예, 음,
아니면 네네네.
뭐, 알아서 하세요. 음, 아,
이게, 이게 맞아 보고 할게요. 음, 유튜브 얘기를 좀 해주시죠. 지금 하고 있는 유튜브 한 십사만?
어, 십, 십오만 가까이 되죠.
십오만? <gasps> 와, 그거 한 얼마나 되-, 됐어요?
예.
그 정도 하신 지가?
어, 뭐 유튜브는 따지자면 우리나라에서 내가 일 세대죠. 어, 우리나라에서 두 번째.
어. 음, 음.
그런데 어, 빨리 한숨 치고 구독자 수가 많은 편이 아니에요.
네. 아이고, 지금 몇백 명을 지금 달리고 있는 저로서는 십오만이 <laughs> 천문학적인 숫자입니다.
적절한 편이죠.
<laughs> 대단하세요.
아,
음. 하시면서 뭐 힘든 거 그런 거는 가장 힘든 게 뭐라고 할 수 있어요?
힘든 거?
예.
글쎄요. 나는 <clears throat> 사실 유튜브가 종류가 많잖아요.
아, 네.
종류가 많고, 예를 들어서 먹방을 한다, 여행을 한다, 뭐 예술을 한다, 이게 예술 쪽이잖아요.
예, 예. 예. 그렇죠.
뭐 뷰티를 한다, 어, 키즈, 어린이들을 한다.
음, 음.
나는 또 정치 파트예요.
아.
정치 파트니까 사실은 알다시피 정치라는 게 호불호가 강하잖아.
음, 그렇죠, 그렇죠.
반대는 반이 반대예요.
음, 맞아요.
<laughs> 그러니까 그게 좀 음, 전부 다가 모든 사람들 모두가 좋아하지 않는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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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반이 안 좋아한다. 반만 좋아한다. 아, 거기에서 항상 어, 또 시시각각 그 시사적인 그런 상황이 음, 전개되고 펼쳐지니까 예, 일반 유튜브 그거하고 많이 좀 다르죠.
음, 네.
예.
음. 그래도 뭐 힘듦 속에서 보람 같은 것도 있잖아요. 그 유튜브를 해서 가장 보람 있었다 하시는 예.
보람이야 뭐 보람이셨다? 예. 그 보람에서는 그 자체는 음, 쉽게 말하면은 일반 방송, 기존 방송이라고 그러죠.
네. 음.
어, 기존 방송에서 어, 미처 못하는 부분을 우리 유튜브가 다 리얼 타임으로 실시간 어, 전 세계 생중계를 한다.
음. 음. 네. 음.
예를 들어서 뭐 케이비에스, 엠비씨, 뭐 에스비에스 이런 어, 공중파가 있고, 그리고 티비조선, 뭐 채널 A 이런 종편이 있잖아요.
네. 네. 음. 네, 네.
그런 방송들은 솔직히 뭐 나쁘게 표현하면 올드 미디어, 좋게 표현하면은 전통 미디어.
음. 음.
그런데 우리는 뉴 미디어죠, 뉴 미디어. 어, 뉴 미디어고, 또 그들은 어, 사실은 어, 촬영을 해서 녹화를 하고 편집이 가능해요.
음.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어, 뉴스 조작이 가능한 거예요. 악마의 편집으로서 자기네들만 유리한 것만 내보내는 거.
음흠. 음흠.
근데 우리는 그게 아니죠. 실시간 리얼 타임으로 전 세계 어, 동시에 나가니까 예, 그 자체가 우리는 조작이 불가능하고, 예?
네. 음. 음. 음, 네.
그리고 우리는 비록 어, 그들보다도 어, 뭐 장비나 뭐 인력이나 또 여러 가지 하드웨어적인 부분, 모든 부분이 열악하지만 순발력은 아주 뛰어난 거예요.
네. 예. 음. 음, 순발력.
그리고 순발력 뛰어나고 또 중요한 거는 우리는 거짓 방송을 할 수가 없다.
음.
왜냐? 리얼 타임으로 그대로 나가니까 음, 실수했는 것, 뭐 엎어지고 넘어지는 것 자체가 다 그대로 다 나가잖아요.
음. 네. 음.
그러니까 조작이 불가능한 거예요.
음.
어, 조작이 불가능하고, 어, 지금 뭐 많은 지금 사람들도 아마 기존 방송 안 보는 사람 많을걸요?
그러게요.
음, 그, 어, 많은 사람들은 유튜브를 보니까 유튜브를 보고, 어, 그리고 유튜브가 사실은 엄청난 이게 파괴력을 가지고 있잖아요.
이 시대의 추이가. 음. 음.
파괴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내가 볼 때는 어, 앞으로도 아주 무궁무진하게 발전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이죠.
음.
음. 그것도 내가 몇 년 됐나요? 벌써 되게 오래된 것 같은데 벌써 한 오, 육 년 지났나? 그때 내 유튜브, 자, 우리 안남숙, 우리 하백 안남숙, 우리 아우나 <laughs> 이쁘고 말도 잘하기 때문에 유튜브 하라 그랬잖아요.
예. 예. 그래서 몇 차례 권하셨죠.
아, 근데 보면 항상 뭐 기계치다 기계치다 그러면 두려워하더라고.
<laughs>
두려워하면 안 돼요. 유튜브는 내가 유튜브 선배로서 하나 팁을 주자면은 법칙이 있어요.
예. 네. 음.
유튜브 하는 법칙. 단무지 법칙이라고.
단무지?
어, 지속, 지속.
단순 무시? 지레 지속. 아하.
어, 단순 무식 지속. 중요한 지속이 돼 있죠.
아, 네네.
매일 지속적으로. 사실 지금 단순 무식 지속하기 지금 하고 있어.
음흠.
<laughs>
<laughs> 그래서 지금 백작 스토리를 하루도 쉬지 않고 백 일 해보려고.
어, 왜냐면, 아, 맞아. 그 말이에요. 지속적으로. 이게 아주 중요해요.
예. 안 그러면 지속이 안 돼요.
음, 지속적으로 하고, 뭐, 무식은 아닐런지 몰라도, 하여튼 단무지 법칙으로 유튜브는 예를 들어서, 나도 지금 뭐 언론사 있었고, 이제 유튜브를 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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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어, 기존에 보면 언론사 출신들이 어, 우리 특히 뭐 나도 조선일보도 있었고 지방신문도 있었지만 우리 조선일보 어, 예전 동료들 그런 사람들 간혹 나한테 연락이 와요.
네. 음, 네.
밥 만나자 그러면서 만나 만나면은 밥 먹자 그래요.
음, 네. 음,
밥 먹고 그러면 유튜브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많이 묻죠.
음,
그러면 유튜브도 사실 잘하는 사람이 있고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음, 어,
왜냐? 너무 예를 들어 기존 방송처럼 모든 걸 갖추고 완벽하게 하려면은 실패해요.
네. 음, 네네네.
그래서 단순 막 길 가다가 막 브이로그 아시잖아. 막 찍고 찍고 이게 중요한 거예요.
아, 네. 음, 네네.
예? 예? 잘하잖아 그게. 그 마인드 돼 있는 거야.
네.
막 길 가다 고양이도 찍고 새도 찍고 낙엽도 찍고.
음, 음,
예? 그래서 그 막 얘기해서 생활화되면은 괜찮은데 좀 힘들게 하시는 분들은 어?
네. 음,
내가 뭐 어? S대 출신인데 내가 뭐 조선일보 출신인데 이런 생각 갖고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음, 음, 음,
완전 제로 베이스에서 그냥 뭐 누구나 마찬가지잖아요.
음,
완전히 그냥 바닥에서 어, 열심히 하는 사람이 성공하는 거지.
네네. 음, 음,
아, 내가 예전에 뭐 어, 정론지에 있었는데 내가 어디 있었는데 이러면 답이 없는 거예요. 어, 그래서 단순 무식 지속적으로 하라 라는 걸 내가 얘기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음, 단순 무식 지속.
음, 단무지 법칙.
단무지.
음.
음흠. 오늘의 핵심은 단무지입니다.
<laughs> 아, 그 단무지 노란색, 난 노란색 싫고.
<laughs> 그 단무지가 나왔으니 좋아하는 음식은 뭐예요?
에? 좋아하는 음식? 나는 뭐든지 다 좋아해요. 뭐, 야, 일식, 일- 일식을 좋아하지.
아, 식성은 음식.
예, 일식.
아, 일식을 좋아하는 특별한.
뭐, 비, 뷔페 가도, 뷔페 가도 일식을 많이 많이 좋아하고 먹으니까. 야, 참, 내가, 나도 그림 그리는 사람이잖아요.
예, 그렇죠.
나도 캐리커처 그리고 그림 그리는 사람인데, 내가 내 얼굴을 이렇게 하는 역사가 없어요.
예.
처음에.
어, 정말요?
<laughs> 처음이잖아. 내 얼굴 누가 그려줘요?
얼굴을 그렇게 많이 그리시는데.
아, 내가 상대는 많이 그려줬지만, 내가 이렇게 대상이 되어서 이런 거는 처음이죠.
네, 예.
음.
아, 하기야 저도 뭐 제가 주로 사람들을 그리지 남에게 모델이 되어 본 적은 없으니까.
음. 음. 근데 우리 안남수 화백하고 나하고 같은 그림, 나도 캐리커처 작가고 만화가잖아요.
네네네. 예예예.
어, 약간 차이가 뭐냐면 그림의 차이가, 그림도 종류가 많잖아.
음, 그렇죠.
어떻게 보면 순수 미술을 하시고 지금 이거 하시는 거잖아. 순수 미술.
그렇죠, 그렇죠. 네네.
나는 처음부터 오로지 쉽게 말하면 상업 미술이죠.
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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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만화가 상업 미술이잖아. 예? 아, 상업 미술.
음,
그리고 나는 뭐 우리 아내백이야 순수 미술을 전공했지만 나는 응용 미술 전공했잖아.
음, 네네.
그러다 보니 나는 이렇게 그리는 것보다도 뭐랄까 이 정확하게 해주고 이 컬러링하고 모든 것을 다 디지털로 해요.
예. 음, 음.
디지털로.
아, 아날로그로 하는 게 아니고요.
예. 그렇죠, 그렇죠. 아니 선은 선은 물론 뭐 태블릿으로 하는 경우도 있지만 선은 오로지 펜으로 해요.
예, 네.
지금도 아웃라인 선, 선, 선 강약이 중요하잖아.
아, 네, 그렇죠.
아시잖아.
예, 예.
이 칼라 이런 거는 전부 다 그 컴퓨터로 하죠.
음, 어, 와,
컴퓨터하고 레이어 개념으로 넣었다 뺐다가 뒤에 배경도 보면 뒤에 뭐 우주가 될 수도 있고 바닷가가 될 수도 있죠.
예. 음, 네네네.
뭐 레이어로 열, 열었다 열었다 풀었다 하는 거예요.
음, 음, 야,
어, 그런 개념이죠. 음, 그 차이가, 그 차이, 내 그림 차이가. 여기는 순수한 어, 화가 출신이고 나는 오로지 상업적인 거.
그렇죠.
예를 들어서 만화이기 때문에 어, 만화 그렸던 원고가 작품이 아니에요.
예. 음, 음, 예.
우리는 여기는 원고가 작품이잖아.
그렇죠. 그럼,
우리는 원고가 작품이 아니고 그 원고를 통해서 출판됐던 게 작품이죠.
예.
책이 되었다든지 뭐 영상이 되었다든지 그 플랫폼에 따라서 다 다르겠지만 어 뭐라 그러죠?
음, 네네. 음, 네네. 음,
그 원고가 작품이 아니고 그 아웃풋된 그 매체가 작품이에요.
음, 네네. 아, 네네.
예를 들어 내가 조선일보 시사만화 그랬잖아요.
예, 예, 예.
또 대구 영남일보 만평도 그랬는데 조선일보 시, 지면에 나온 그 지면이 작품인 거야.
어, 원고가 작품이 아니라.
원고가 작품이 아니에요. 어, 물론 원고도 뭐 사람들 뭐 어떻게 그것을, 응?
음,
본인이 그 게재됐던 본인이 대상됐던 그런 그림들은 뭐 사는 사람들도 들어 있었어요.
네네. 예. 음, 음,
음, 들었었지만 대체적으로 우리는 출판되었던지 아웃풋됐던 어, 퍼블리싱 됐던 그 매체가 작품이다.
음, 예. 아, 예, 예.
아마 다른 뭐 만화책 또는 뭐 어?
음,
아까도 했지만 신문 또는 영상 나온 매체가 작품인 거예요.
음, 네네. 음, 예, 그러네.
다르죠? <laughs> 그것도 한 가지 개념이 순수 미술은 이렇게 이 자체가 완전 작품이잖아요.
그러네요. 또 개념이 다르더니.
그죠? 이 전시회가 우리는 일종의 오에스엠유 개념이에요.
그렇죠.
그 오에스엠유가 뭐냐면 one source multi user.
어, 아, 예.
하나의 그 원고로 다양하게 이제 재활용하는 오에스엠유 개념이죠.
음, 네.
어.
음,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만화가들이 상업적인 마인드가 뛰어나요.
아, 그래요?
아, 상업적 마인드. 왜냐? 그 인기 자체가 돈이니까.
아, 우- 우- 이- 그 회화하는 사람하고는 그게 다르네요.
그렇잖아요. 마인드가 달라요. 예, 우리는 그 상업 미술, 커머셜 미술이잖아요. 예? 그쪽이다 보니까 쉽게 말하면 그 작품 자체가 어, 작품의 인기 척도가 돈이에요.
네, 네. 음, 음, 음.
이해됩니까? 자, 다시 얘기할게요.
네네, 네네네.
유튜브에서 얘기할게요. 아까 유튜브 지금 구독자 몇 명이에요?
예. 지금 사백 몇십 명?
사백 명. 그럼 내가 십오만 명이고, 만약 또 오십만 명 있으면 내가 기가 죽어.
네.
<laughs> 그래 안 그래?
<laughs> 그렇겠죠.
이 유튜브 세계는 구독자 수가 왕이야.
예. 어, 그렇겠죠.
이해돼요?
예, 예.
그 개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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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쪽도 인기 수. 예를 들어 책을 찍었는데 누구는 십만 부 나갔다?
음, 네.
누구는 만 부 나갔다? 그러면 뭐, 뭐 후배라도 십만 부 나가면 그 친구가 이제 어깨 힘주는 거잖아. <laughs>
음, 예, 예, 예.
이해돼요? 음. 아, 예전에 언젠가 그, 저 뭐지?
예.
무슨 초등학교? 그 영천에 벽화 보원초등학교, 어, 영천에 갔었죠.
아, 포은초등학교. 예, 예. 예, 그 벽화 그렸잖아요.
어, 어, 벽화 그릴 때 그 영상 있던데 내가 그때 편집 못했는 거 있더라.
아, 그래요?
아, 나중에 내가 줄게요.
음, 예, 예.
음. 사실 내가 이런 자체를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 예?
음, 네.
촬영하고 있는데 촬영 각도 약간 돌아가, 돌아가면서 해도 돼요. 고프로하고 다 찍기 때문에. 음.
음,
원래 나도 촬영을 하는 피디 개념이지. <laughs> 내가 어?
그렇죠.
출연하는 배우가 아니잖아.
<laughs>
어.
아니, 저도 그냥 이제 카메라 하나로만 찍다가 지금 뭐 양 사방에서 다 찍는다고 하니까, 네,
어. 어. 어, 지금은 내 카메라가 있고 고프로 있고 여기도 있고 뭐 하여튼 지금 그 지금 카메라가 세 개 있네요.
예.
세 개 있는데 뭐 일단 하나만 잘 해도 되니까.
음.
아이고 고맙습니다. 대단합니다. 그런데 지금 막 허리 아파서 누워있는 환자한테 이런 내 응? 그림 받는 자체가 <laughs> 미안하고 그러네. 하여튼 대단해요.
근데 원래 이제 이게 잘생긴 사람이 이게 닮기 어렵던데.
어, 그래요.
아무도 안 닮는 거 보니 잘생겼나 보다.
어, 어, 맞아. 근데 실제로 나도 캐리커처를 그리고 할 때 보면은 김흥국 같은 거 하루만 나와요.
어, 그렇지.
하루만 나오고 특징이 딱 있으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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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제일 힘들게 그린 사람 누구냐면 예전에 그 김용환 자민련 부총재 같은 분은 아, 그분 그런데 거의 한 달 걸렸어요.
예, 예.
왜냐, 내가 마음에 안 들면 나는 그림을 안 내주거든요.
그렇지.
나는 내 나도 좀 깐깐해서 내가 마음에 안 들면 그림을 아웃풋을 시키지 않아요.
음. 음.
내가 마음에 들어야 되니까.
음.
내가 만족해 그 사람 만족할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예, 하여튼, 어,
그러니까 저 역시도 지금 이걸 그린 거를 안 드려요. 그리고 이제 백 일 후에 그 백 명을 전시회를 하는데 지금 이게 컨디션에 따라서 굉장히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요걸로서 즉흥적으로 그림이 굉장히 잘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또 지금처럼 막 여기저기서 찍고 뭐 보는 사람도 있고 이러다 보면 이게 뭔가 알게 모르게 또 컨디션에 따라서 예, 예.
응, 음, 됐, 됐어, 예, 예, 예. 맞아, 예, 예. 음, 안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음, 예, 안 나, 예. 내가, 내가 잘 알아요. 어, 어,
그래서 그런 경우는 또 새로 그려요.
음.
예. 음, 그렇게.
나 같은 경우도 이제 나도 뭐 사실은 이 캐리커처 주문이 많이 들어오잖아요, 원래.
예, 예, 예.
요즘은 이 방송 유튜브 한다고 전혀 일을 못 하고 있는데,
음, 네.
예를 들어서 의뢰가 들어오잖아요.
예, 예.
돌아도 내가 마음에 안 들어 계약해도 정 진짜 안 되면 내가 기브업해요.
음.
항복해요. 아, 나 못 거르겠다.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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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허.
못 거르겠다.
음.
못 거르겠다는 게 뭐냐면 특징이 안 나오는데 못 거르는 거야. 못 주는 거야.
음흠.
내가 작업을 했는데도 내가 봐도 그 사람이 아닌 거야.
네네.
그럼 내가 못 줘요.
음.
다 찢어버리지.
아, 예. 어허.
그 돈도 돌려주고.
예, 예.
그러다가 육 개월 후나 일 년 후에 다시 하자 그러면 다시 그때는 또 다시 그림 나올 때가 있어요.
어, 맞아요, 맞아요. 이 그림이라는 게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고.
쉽게 말하면 뭐 동전에 어 저 뭐야 자판기에 커피 나오듯이 동전 넣으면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음. 네.
아까 얘기했듯이 컨디션이나 여러 가지 조건이나 환경이나 또 심리적인 상태에 따라서 다 달라잖아.
그렇지. 그렇지. 맞아요. 맞아요. 음. 그러니까.
음. 그래도 훌륭한데요.
<laughs> 굉장히 뭔가 큐티한 면이 그려보면 평상시에 느끼지 못하던 이런 게 딱 표현이 돼요.
음, 좀.
며칠 전에 친구를 그렸는데 분명히 걔는 나와 나이가 오십 대 중반인데 세상에 그려놓고 나니까 초등학교 때 모습을 담고 있는 거예요.
음. 그럼 됐지 뭐.
<laughs> 그래, 안성기 오라버니는 그리는데 뭔가 뭐래 약간 지적이면서 큐티한데 딱 닮지는 않았고 근데 뭔가 내 마음에 이런 이미지가 있었구나 이런 게.
음. 나, 나는 지금도 캐리커처 예전에는 지금은 그게 없는데 예전에 어린이들 그림 좀 많이 그려줬어요.
네네.
애들, 애들 그려주면서 나는 그냥 그림 이렇게 그리는 게 아니라 몸 이거 그리고 밑에 이제 몸 동작을 그려줘요.
아, 예. 예.
만화로.
아.
즉흥적으로. 예를 들어서 야, 네 꿈이 뭐지? 그러면 피아니스트다 그러면은 얼굴을 피아노 치는 그림을 그려줘요.
네. 아, 예.
그리고 아, 자기는 뭐 어?
네.
육군 대장이 꿈이다 그러면 육군 대장 별내게 딱 해갖고 경량을 딱 그려줘.
음. 네. 우와.
아, 그게 어린이들한테 인기 좋았었어요.
완전 멋지네.
그리고 뭐 간호사가 꿈이다 그러면 걔를 얼굴 보고 간호사 복장으로 그려주고, 어, 나도 만화가니까 이 즉흥적으로 나오잖아요.
그렇겠네요. 예. 아, 간호사 또 그리고. 네네네네네.
한때는 그거 좀 했었어요.
아, 그랬구나.
음, 어, 어, 좋습니다.
지금 제 얼굴이 이제 이렇게 비치.
아, 좋아요, 좋아요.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이고, 너무 핸섬 보이.
<laughs> 아니, 정말 큐티 보이, 약간 큐티함이 좀 들어있는 것 같은데 저쪽에 카메라에 잡히고 그럼 이쪽 카메라는 이렇게 이쪽으로 해야 잡히겠네요.
음, 음, thank you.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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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자, 이렇게 저쪽을 보고 됐나요?
음.
스마일 찰칵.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유, 정말 오늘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예쁜, 어, 와중에도. 음.
또 우리 오라버니 아까 사진 뽑아놨으니까 그거를 보고 또 새로 하나 또 멋있게 해서, 아, 단무지.
자, 어, 단무지. 어, 단순 무식 지속적으로.
그래서 나중에 네.
근데 내가 볼 때는 이 아픈 중에서도 계속 하나 보니까 지속은 가능하네.
음, 음.
지속이 제일 중요해요.
아, 그렇죠.
유튜브는. 지속만 하게 되면은 언젠가는 유튜브가, 어, 사실은 구독자도 늘고 성격이 정확하게 주어지면은 사람들 많이 오겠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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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날을 위해서 파이팅.
네.
<laughs>
단무지.
단무지. 어, 그래요.
네. 단순 무식 지속.
수고했습니다. 음.
예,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